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 때로는 멀리 돌아가는 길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. 목적지에 도달하기 위해 혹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다가가기 위해 우리는 종종 예상치 못한 여정을 겪게 됩니다. 어쩌면 그 길은 험난하고 때로는 고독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그 길 끝에는 우리를 기다리는 소중한 사람이 있기에 우리는 기꺼이 그 모든 어려움을 감수합니다. 마치 동화 속 주인공처럼 사랑하는 이를 만나기 위해 온갖 역경을 헤쳐나가는 것이죠. 사랑은 때때로 우리에게 인내심을 요구합니다. 좁은 문을 통과해야 할 수도 있고 가시밭길을 걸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진정한 사랑은 그러한 시련 속에서 더욱 깊어지고 굳건해집니다. 멀리 돌아가는 길은 어쩌면 그 사랑을 더욱 숭고하게 만드는 과정일지도 모릅니다. 길을 잃고 헤맬 때도 있을 겁니다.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겠죠. 하지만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하며 다시 한번 용기를 내어 발걸음을 내딛습니다. 그 사랑의 힘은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. 때로는 지름길을 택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그 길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. 멀리 돌아가는 길은 그 과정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느끼게 해줍니다. 사랑하는 사람을 향한 간절함, 그리고 그 길 위에서 만나는 소중한 경험들은 우리를 더욱 성장하게 합니다. 마침내 사랑하는 사람 앞에 다다랐을 때 우리는 그 모든 여정을 통해 더욱 강해진 자신을 발견합니다. 그리고 그 사랑의 소중함을 깨닫게 됩니다. 멀리 돌아온 길, 그 길 위에서 우리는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. 사랑은 때로는 우리를 예상치 못한 길로 인도합니다. 하지만 그 길 끝에는 우리를 기다리는 가장 소중한 사람이 있습니다. 그러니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 망설이지 말고 그 길을 걸어가세요.